미세먼지로 인한 비상조치 발령. 여러 가지 공기오염 물질 발생 요인이 무섭게 등장했습니다. 공장, 자동차, 쓰레기 소각, 중국의 황사. 봄철 20%씩 꾸준히 증가하는 호흡기 질환 환자들. 보이지 않는 공공의 적, 미세먼지에 대한민국이 무방비 상태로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. 초미세먼지는 WHO 세계보건기구에서 지정한 1급 발암물질로 기관지염과 천식, 폐질환과 폐암, 뇌졸중, 심장질환, 결막염, 부종 등 미세먼지가 주는 피해는 바로 드러나지는 않지만 우리에게 치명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미세먼지 차단 클린망. 미세먼지 차단율 82.1%포인트, 공기 투과율 71.6%포인트, 자외선 차단율 60.5%포인트, 망 두께 0.075mm, 재질 PET, 시야성과 채광성이 좋고 청소하기가 편리합니다. 정전기 원리를 이용, 미세먼지 차단 기능이 있는 망으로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진 독일 내 정식 등록 제품입니다. ECRAF 공인인증 및 CRS 미국 유해물질 함량 기준에 부합하고 국내 FITI 시험연구원을 통해 시험 성적을 받았습니다. 미세먼지를 막는 가장 좋은 생각. 홈엔씨 미세먼지 차단 클린망. 유치원, 가정, 학교, 호텔, 병원, 요양원, 식품공장 등 다양한 장소에서 클린망을 통해 깨끗한 공기를 유입시킬 수 있습니다. 수입원 그린웹, 대한민국 공식 공급업체 홈엔케어. 상담전화 1688-4281. 미세먼지 차단 클린망 DIY로도 경험해보세요.